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볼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세계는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총소리는 없지만 파급력은 전쟁보다 훨씬 커요. 바로 신기술 패권 전쟁입니다. 이 전쟁의 승자가 결정될 때마다 새로운 부의 기회가 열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부. 기술 패권의 시작. 기술 패권이라는 말, 어렵게 느껴지죠? 쉽게 말하면 누가 더 앞선 기술을 가지느냐에 따라 세계의 중심이 결정되고 새로운 경제 질서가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산업혁명 때는 영국이 증기기관으로 세상을 바꾸고 부를 쌓았습니다. 이 차 산업혁명에서는 미국과 독일이 전기, 석유, 화학으로 판을 뒤집고 거대 기업들을 탄생시켰죠. 그리고 냉전 시기엔 우주기술, 핵, 그리고 컴퓨터가 새로운 무기가 되었고 관련 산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결국 시대마다 기술력이 곧 힘이었고 그 힘은 곧 경제적 패권과 투자의 기회로 이어졌습니다. 이 부. 지금 불붙은 기술 전쟁. 지금의 패권 경쟁은 AI, 반도체, 그리고 데이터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모든 산업의 두뇌가 됐고 거대한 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이십일 세기의 석유라면 반도체는 그걸 가공하는 엔진이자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미국은 첨단 동맹을 통해 글로벌 기술 생태계를 주도하려 하고 있고 중국은 거대한 내수 시장과 자국 기술력 강화를 통해 그들의 기술 주권을 지키며 맞서고 있어요. 한국과 일본, 유럽은 각자의 강점인 핵심 기술에 집중하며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가는 중이죠. 결국 누가 기술 혁신과 신뢰, 그리고 거대한 시장을 동시에 잡느냐가 이 기술 패권 경쟁의 핵심이며 이는 우리가 투자할 기업과 산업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삼 부. 다음 전장의 주인공들. 이제 다음 단계로 무엇이 올까요? 바로 양자기술, 우주기술, 그리고 생명공학입니다. 양자기술은 기존 컴퓨터가 십 년 걸릴 계산을 몇 초 만에 해낼 잠재력을 가진 컴퓨팅과 통신, 보안의 미래를 바꿀 혁명적인 기술입니다. 환호성머니에서는 일찍이 이런 잠재력을 보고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에 투자하며 이 시장의 성장을 직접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주기술은 단순한 로켓 발사를 넘어 위성 인터넷, 자원 개발, 우주 관광 등 새로운 산업을 개척하며 통신과 정보의 기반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공학은 바이오 혁신을 통해 질병 치료는 물론 인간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시대를 열며 엄청난 시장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한 발명품이 아니라 새로운 규칙과 새로운 시장을 만드는 도구예요. 결국 누가 이 차세대 기술의 표준을 정하고 주도권을 잡느냐가 미래 투자 시장의 판도를 지배할 것입니다.
엔딩. 미래의 패권은 군사력이 아니라 기술력으로 결정될 겁니다. 하지만 그 기술이 인류의 번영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특정 집단의 지배를 위한 것인지는 지금 우리가 어떤 기술에 투자하고 어떤 방향을 지 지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환호성머니에서는 여러분이 이러한 기술의 흐름을 이해하고 미래를 내다보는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언제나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팅과 같은 미래 기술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초기 단계이며 높은 변동성과 리스크를 동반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투자 결정은 개인의 신중한 판단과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향해 환호성을 외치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